여러분 안녕. 지금 일곱 시 삼십팔 분이고요. 비행기가 아홉 시 사십 분이어가지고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까지 부산 여행을 하다 왔는데 어제 마지막으로 먹은 밥이 점심이거든요. 한 열한 시에 밀면 먹고 그 이후에 집에 돌아와서 빵 하나 먹고 밥을 못 먹었어요. 왠지 아침부터 배가 너무 고프더라고요. 그래서 역시 씨유에서 샌드위치랑 물 하나 사서 먹고 가려고요. 지금 제가 한 세 시간 자다 나왔거든요. 어제 새벽 두 시에 자서 오늘 다섯 시에 일어나서 다섯 시 반쯤에 집에서 나왔어요. 머리 고데기만 하고 나왔는데 진짜 너무 피곤하고요. 아, 또 에어비앤비에서 알람이 자꾸 뜨는 거예요. 그래서 아직 체크인 날짜도 안 됐는데 왜 이렇게 알람이 뜨나 했더니 진짜 소름 돋게 제가 일요일부터 화요일까지 부산 여행을 다녀왔거든요. 제가 일본 숙소를 그 날짜로 예약을 한 거예요. <gasps> 그래서 너무 소름 돋아서 와 진짜 어떡하냐, 어떡하지? 하고 수목금의 날짜를 확인해 봤는데 다행히 그 날짜에 비어 있어서 다시 예약을 했어요. 화장하다 말았어요. 저 이제 화장을 마저 해보려고 하는데 저 혼자 여행을 한 번도 다녀본 적이 없어요. 제가 코로나 때 성인이 돼가지고 그 이후로는 계속 누군가랑 같이 여행을 다니다가 이번에 처음으로 혼자 여행 가는 건데 제가 혼밥도 못하고 뭐 혼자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처음으로 혼자 여행을 가보려고 하는 겁니다. 근데 계획을 진짜 안 세웠어요. 버스카드도 가서 사야 되고 뭐 공항 버스 같은 것도 타야 되는데 지금 전혀. 근데 이렇게 계획을 안 세우고 싶어서 혼자 가는 것도 같고 늘 친구들이나 누가 세워주니까 안 하게 되는 것도 있고. 공항에 있는 세븐일레븐에서 만 오천 엔 뽑았어요. 토스카드로. 뭐 수수료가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리고 열두 시 오십 분 버스가 있다 그래서 습한데 날씨 좋아.
하온이 물 먹고 집어넣다가 떨어뜨렸어.
그냥 모두가 다 표를 끊고 이쪽으로 내려오길래 따라왔는데 어찌저찌해서 니시고쿠라역까지 왔습니다. 고쿠라역까지 걸어가게요. 그냥 거기 짐보관소 찾아서 거기에 짐 맡기고 숙소 안 들르고 그냥 놀려고요. 진짜 숙소까지 갔다가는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옷 갈아입고 나왔어요. 지금 최악인 게 뭐냐면 비가 와요. 지금 걸어서 십오 분 정도 가야 되거든요. 가기 전에 배가 너무 고파서 저기 있는 세븐일레븐, 세븐일레븐 들렸다 가려고요. 편의점 들어왔는데 제가 원래 삼각김밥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뭔가 맛있을 것 같아. 이거 사야지. 빵 진짜. 아, 이거 진짜 맛있겠다. 다 초코야. 이것도 맛있겠다. 야, 여러분 덥긴 한데 지금 사람도 되게 없고 너무 제 취향이에요. 이 정도 날씨면 좀 살만한 것 같아. 땀이 엄청 나긴 하지만 그리고 오늘 바뀐 제 룩과 일단 사람이 별로 없어서 저는 사람 별로 없는데 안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엄청 좋아요. 고즈넉한 느낌이. 진짜 웃긴 게 뭔지 알아요? 십 분, 십오 분 거리인데 열 발자국 떼고 카메라 켜고 열 발자국 떼고 카메라 켜고 있어요. 고쿠라역에 캐리어 넣고 짐 맡기고 큐알 받고 이제 어디 가서 밥 먹을지 찾으려고요. 일단 제일 유명하고 무난한 이치란라멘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사 분 걸으면 된다. 덥다.
없다고.
금방 갈 것 같아요. 여기 뭐 웨이팅 같은 거 있을라나 모르겠네. 와, 이치란라멘 오자마자 비 엄청 떨어지고 있어요. 운이 좋았던 건가? 자판기로 먼저 사는 건가? 지금 웨이팅에 있어요. 이거 누르면 되는 거야.
다 먹었는데?
헐, 신기해.
이건 바로 되는 것 같은데?
오.
나 기다려?
네. 거스름돈. 와, 진짜 신기해. 뭐 어떻게 하는 거지?
大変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
아! 아, 뒤에가 한국에, 한국어였어요. 이거 쓰고 누르라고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이거는 진한 맛. 기본. 뭐 마늘 무조건 많이. 파 싫어요. 기본. 이거 누르면 될 것 같은데. 와. 꼭 눌렀다. 말씀을 하시는데 전혀 못 알아들어가지고. 궁금해. 맛있는데 너무 짜. 네, 다 먹었고요. 이제는 리버스라는 카페를 갈 거예요. 걸어서 육 분 거리고 카페 가서 좀 쉬고 계획 세우다가 한 걸어서 십오 분 정도 가면은 고쿠라성, 고쿠라성이 산책하기 좋대요. 지금 막 비 오고 그러긴 한데 그래도 이럴 때 걸어, 걸어야지 싶어서 고쿠라성도 좀 이따 가려고 합니다. 비가 그쳤나 봐요. 오! 그래도 밥 먹어서 좀 살만하다.
근데 생각보다 작아가지고 놀랐어요. 날씨가 맑았다가 비가 와서 흐렸다가 난리입니다. 아, 밥 먹으니까 졸리다. 내가 카페 입구인가? 오! 오, 카페 입구야. 카페. 아, 아, 음. 이렇게 메뉴판을 주셨어요. 혼자 왔다고 하니까 여기 앉으라고 하시더라고요. 진짜 조용해서 전혀 몰랐는데 웨이팅이 있었어요. 아, 그리고 결제할 때 cash only라고 해가지고 카드 못 쓰고 돈으로 냈는데, 아, 천삼백칠십오 엔이 나왔는데 제가 모르고 삼천 엔을 내고 나온 거예요. 그래서 <laughs> 그분이 불러주셔서 다행히 천 엔을 돌려받고. 어, 이 길 예쁘다. 여기서 사진 찍고 가야겠다. 여러분, 이렇게 사진 찍고 있습니다. 제 키만한 삼각대 세우고. 삼각대로 사진 찍는 게 은근 어렵네요. 표정 관리도 잘 안 되고 생각보다 사진이 잘 안 건져지고 어, 굉장히 좁은 틈 사이로 걸어오고 있습니다. 우와, 뭐지? 음, 그냥 이렇게 보면 되는 건가? 정원 들어와서 표를 샀는데요. 저는 정원만 다닐 거라 삼백오십 엔 내고 정원만 티켓을 끊었습니다. 고쿠라성까지 하면은 한 오백육십 엔인가 그랬는데 정원.
여기 충전하는 데가 있었고 요걸로 꽂으면 되는데 저는 C타입인 줄 알고 아, 이 자리에는 C타입밖에 안 되구나 하고 바보같이 생각하고 있었어요. 아, 제가 쇼핑 리스트도 없이 와가지고 친구들한테 뭐 살지 물어봤어요. 이치란라멘 밀키트를 말해줘가지고 이 돈키호테를 가려고 합니다. 옷을 갈아입고 왔고요. 이 층에 다이소가 있다 그래서 다이소 들렸다가 돈키호테 갔다가 가려고요. 다이소로 갑니다. 카메라 충전 좀 했고요. 엄청 충전이 잘 되진 않고 그냥 쉬면서 서치하는 용도였어요. 저 다이소가 올라가란 뜻이 아니었나 봐요. 그냥 다이소 마크였나 봐. 가차다. 여기가 다이소예요. 진짜 올라가란 뜻인 줄 알았는데 다이소 로고였나 봐요. 제가 아까 비행기에서 쿠션 퍼프를 떨궈가지고 쿠션 퍼프를 사야 될 것 같아요. 오, 귀여운 거 많아. 물감이 하나씩 있네요. 이것 봐요. 화장품이 많아. 여기 퍼프가 있네요. 근데 금액이 어디에 적혀있지? 뭔가 얘가 더 신뢰감이 간다. 매니큐어랑 네일 파츠? 진짜 많아요. 네일 스티커도 있고, 어, 여기 화장품이 또 있네? 다이소에 진짜 다 있네. 와, 여러분 안 그래도 이런 거 진짜 사고 싶었는데. 음. 음. 이렇게
결제 방법 버튼을 선택해 주십시오. 카드를 터치하거나 꽂아주세요.
카드를. 이게 다이소와 별반 다를 게 없어서 그냥 셀프 계산대에서 잘 계산하고 나왔습니다. 이제 돈키호테 가보려고요. 불이 켜지니까 더 이쁘다. 아, 여기서 사진 찍고 싶은데. 여기다잉. 우와. 어. 우와. 우와. <laughs> 아, 짜증나. 이상한 소리 나네. 아, 오늘 어깨 하나 부셔져 봐?
이게 친구가 먹고 싶다고 했던 이치란라멘 밀키트. 아니, 제가 쇼핑 리스트가 없지만 회사 언니분들께서 늘 가져오시는 걸 보면은 이게 있더라고요. 이것도 사야겠다. 이거 그냥 두 개 때려. 아, 그리고 후리가케 이것도 회사에서 제가 있어가지고 늘 먹었었는데 일본 거였구나. 음. 일단 노즈민트랑 이거 화장실. 이거 회사 화장실에도 회사 언니분께서 놓으셔서 저도 샀고요. 이건 뭐 립밤. 어, 너무 힘들다. 음, 이렇게 이게 오천 원이 넘어야 된대요. 이렇게 밀봉을 시켜줘 오겠습니다. 저녁을 먹고 갈까 했는데 체크인 시간이 원래 여덟 시까지거든요. 네, 늦어도 열 시까지는 와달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지금 핸드폰 배터리가 많이 없어서 불안해서 그냥 편의점 같은 데서 먹을 거 사고 들어가려고요. 네. 무슨 돈키호테에서 한 시간이나 있었어요. 한 사십 분 정도 가야 숙소가 나옵니다. 도바타역 쪽에 있는데 거기서도 한 십오 분 정도 걸어야 돼서 배터리가 십이 퍼센트라 지금 굉장히 불안해요. 지하철 타면은 도바타역까지 핸드폰을 꺼놔야겠어요. 이걸로 오늘 제 저녁을 대신하겠습니다. 자, 캐리어 꺼냈습니다. 이제 역으로 가려고요. 일단 모르는 아저씨분들께 여쭤봐서 타기는 탔습니다. 도바타역에 내려서 지금 한 십오 분 정도 걸어야 되는데요. 제가 기차 출발할 때가 십삼 퍼센트여서 핸드폰을 껐다 켰는데 키니까 삼 퍼센트밖에 안 남은 거예요. 근데 보조 배터리도 딱 일 퍼센트밖에 없어서 보조 배터리 연결하고 나니까 그나마 십 퍼센트가 나, 남아, 십 퍼센트가 돼가지고 숨이 막혀 베이비 따따따따따. 아, 더워요. 진짜 덥고 어두워요. 그래서 잘 가고 있습니다. 지금 길이 이래요. 카메라에서는 밝은데 무지하게 어둡답니다. 지금 두드러기 약 먹을 때가 돼서 피부 묘기증 때문에 여러분 씻고 돌아왔습니다. 방금 씻는데 무슨 일이 생겼냐면요. 이렇게 나 자신이 한심해지는 일이 많은지 모르겠어요. 씻는 것까진 괜찮았어요. 야무지게 뽀드득 뽀드득 잘 씻었는데 잠옷도 잘 챙겨갔고 하나 문제가 있었다면 제가 수건을 생각을 못했다는 거예요. 씻고 이제 물기를 닦으려고 하는 순간 아, 수건이 없구나. 이곳에 수건이 없구나 느꼈어요. 그래서 아, 내 방에 있나? 대체 어디 있는 거지? 왜 안내를 못 받았지? 하고 뭐 잠옷으로라도 물기를 닦아야 되나? 아니면 맨몸으로 뛰쳐나가야 되나? <laughs> 방까지? 그러다 여기 씨씨티비라도 있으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에 그냥 머리에 물기 최대한 짜고 몸 물기는 안 닦은 채로 잠옷을 입고 나왔어요. 나와서 방까지 왔는데 또 없는 거예요. 아무리 봐도. 어딨지 어딨지 하고 다시 또 샤워실로 갔어요. 화장실도 가보고 드라이기 세면대도 보다가 드라이기 있길래 드라이기 가지고 일단 들어왔고요. 한 번 더 다시 방을 봤는데 침대 위에 수건이 놓여져 있었던 거예요. 근데 제가 침대 위에 또 짐의 일부를 그 수건 위에 올려놨어가지고 몰랐던 거더라고요. 오늘 진짜 보통이 아니었어요. 오늘 일단 기타큐슈 공항에 도착을 해서 어떤 안내원분께 티켓을 받고 안내를 해주시길래 그 사람들 따라서 줄을 섰어요. 그 버스가 저는 진짜 그냥 공항 버스인 줄 알았어요. 고쿠라역까지 가는. 근데 알고 보니까 근처 역에서 구삼역인가? 거기서 내려주는 무료 버스였더라고요. 그래서 아싸 무료 버스 이득하고 탔는데 구글맵으로 거기서 집 가는 길을 아무리 쳐봐도 한 시간 막 사십 분 아니면 두 시간 이렇게 뜨는 거예요. 그래서 아, 왜 이러지? 하고 보니까 하, 뭐였지? 니포 본선? 아침 열한 시부터 무슨 운행에 문제가 있어서 운행 중지가 됐더라고요. 근데 사람들이 또 그 구삼역에서 그 운행 중지된 기차를 타려고, 열차를 타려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 직원분은 또 표를 끊어주시고, 운행이 안 되면 분명히 표를 안 끊어주시겠지? 분명히 이게 운행이 재개가 되니까 표를 끊어주시는 거겠지? 하고 일단 들어갔어요. 막 열두 시 반에 운행 재개가 된다 했는데 제가 그쯤 들어갔거든요. 근데 운행 재개는 안 됐어요. 한 오십, 오십 분이었나? 어찌저찌 해서 그거 타고 니시고쿠라역까지 가서 니시고쿠라역에서 고쿠라역까지 걸어가가지고 거기서 놀다 온 건데요. 원래 오늘은 여기 숙소에 짐을 바로 맡기고 모지코를 가려고 그랬어요. 모지코역에서 놀다가 배 타고 시모노세키 가고 그러려고 했는데 아, 그러기에는 너무 시간이 모자랄 것 같고 일정이 빡빡할 것 같아서 오늘 고쿠라역을 간 거였어요. 근데도 오늘 저녁을 못 먹은 거니까. 너무 더럽긴 한데 여기가 제 방이고요. 여기가 다른 분 방. 여기가 공용 공간. 다다미 있고 너무 신기해요. 여기가 주방. 뭐 여기서 뭘 할 일은 없을 것 같고. 여기가 있어요. 거기 게스트분. 여기가 샤워실. 여기가 화장실.